안녕하세요. 나목서고 정효주입니다. 먼저 영상으로 브랜드 발표를 하게 된 점 여러분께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나목서고 브랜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나목서고는 2023년도에 설립된 1인 출판사입니다. 나목서고의 슬로건은 웰엔딩을 위한 웰빙입니다. 웰엔딩을 생각하며 웰빙하자는 마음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는 자세를 갖자고 제가 만든 슬로건이고요. 저희 나목서고는 웰엔딩을 위한 웰빙의 슬로건을 가지고 세 가지 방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판, 두 번째는 작가, 세 번째는 강의입니다. 첫 번째 출판은 제가 직접 책을 만드는 일을 하는 것인데요. 키워드가 열정입니다. 작가들을 만나고 그리고 책을 만들고 디자인을 하고 이런 모든 과정에서 저희 마음속에 열정을 놓지 말자는 의미로 키워드를 열정으로 생각을 해봤고요. 기본 자세 그리고 초심을 잃지 말자는 마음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가로서의 저입니다. 작가 나목으로 아직 책이 나오진 않았지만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고요. 빨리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내 속도에 맞춰서 책을 만들어 보려고 서치를 하고 그리고 인터뷰도 하고 자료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작가로서의 키워드는 설레임입니다. 제가 쓴 글이 책으로 나온다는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너무 설레어서 키워드를 설레임으로 했고요. 첫 책을 만들 때나 제가 몇 권의 책을 낼지는 모르겠지만 그 여러 권의 책을 만들게 된다면 그 책을 만들 때마다 항상 설레임을 잊지 말자는 생각으로 키워드를 설레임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강의입니다. 강의의 키워드는 뿌듯함입니다. 제가 부모로 살아오면서 부모로서 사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부모 교육을 하면서 제가 먼저 부모의 길을 걸었던 것에 대해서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상의해서 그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싶은 마음에 뿌듯함이라는 키워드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부모 상담도 하면서 삶 디자인, 그 안에서 부모로 살아가면서도 내 개인의 삶을 잃지 않는 그런 삶 디자인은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지도 함께 상의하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목서고는 세 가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저도 궁금한데 다음번에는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나목서고의 브랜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